타일에 착 붙는 치즈 바디 스펀지입니다. 어, 일단은 한번 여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꼭 치즈같이 생긴 스펀지인데요. 어, 욕실 타일에 붙여 보관하는 치즈 바디 스펀지. 매일 사용 시 피부에 자극 없이 바디스크럽 효과. 스펀지를 물에 적신 후 소량의 바디워시로 풍성한 거품을 만드세요. 샤워 후 깨끗이 헹궈 물을 꼭 짜서 타일에, 타일이나 거울, 유리에 꼭 붙여 보관하세요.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사용하면 그립감이 좋습니다. 음, 이, 삼 일 이상 미사용 시 접착력이 강해져 벽에서 잘 떨어지지 않는 경우 물로 스펀지를 충분히 적셔주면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.
요거를 이렇게 떼서, 떼서 이렇게 붙여놓고 떼고 붙여놓고 떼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, 어, 치즈 스펀지입니다. 오, 지금 소량의 바디 워시를 여기 묻혔는데요. 이렇게 몇 번 하니까 거품이 엄청나게, 어, 거품이 잘 생기면서 음, 이렇게 다 쓰고 물을 꼭 짜서 짜고 다시 이렇게 착 붙여놓고 또 떼쓰고 이렇게. 어, 너무 편한데요. 오.